네, 오늘 말씀에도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대로 청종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한 이천 년 전이니까 고대 사회에 한센병, 뭐 둔 굽은 병, 손 말라가는 병, 중풍병, 시각장애, 뭐 이런 여러 가지 큰 병에 걸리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죄가 얼마나 심하면 저주를 받았겠나, 이런 따가운 눈총으로 그 큰 질병에 걸린 사람들을 그렇게 그런 시각으로 보는 입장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병에 걸린 것을 저주로 생각하는 문제는 그 원인을 죄에서 찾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큰 죄가 있어서 저러 저주를 받았을까, 이렇게 여긴 것이죠. 그래서 병에 걸려서 자기 죄에서 문제를 찾는 것은 뭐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비슷한 맥락의 그런 사고를 갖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이유로만 몰고 가면 병자들의 고통이 치유될 것 같지만 사실은 문제가 더 아픔이 깊어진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내 죄, 내 탓이다, 이렇게만 가면 그 저주는 내 것이다, 이렇게만 가면 뭔가 상쇄될 것 같고 문제가 풀릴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사람에게 고통이죠. 몸 아픈 것도 서러운데 가는 곳마다 죄인 취급받고 또 저주받은 인간이라 이런 시선을 받게 되면 그 고통에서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이중고를 겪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이 병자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면 그 부모에게 죄가 있나, 조상에 무슨 죄가 있어서 이렇게 앞을 보지 못하는 심각한 저주가 이 사람에게 임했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건 두 번 죽이는 거죠. 예. 죄가 있어서 저주를 받았다라고 하고 그 사람에게서 죄가 발견되지 않으면 조상 문제, 부모 문제가 있어서 이 사람에게 전가되었다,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길을 가시다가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된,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제자들이 묻고 있죠. 누구의 죄로 인해 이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예수님을 어쩌면 시험하는 듯이 궁금하기도 하고, 본인들은 구약을 통해서 이 문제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시험하듯이 묻고 있는 장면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 안에 선택지가 따로 없습니다.
어떻게 질문을 하냐면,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빠져나가지 못하게 자기들이 알고 있었던 죄의 결과 이것입니까? 이것입니까? 이 선택지를 결정하라. 이렇게 예수님을 오히려 가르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것만 알고 있었던 거죠. 이, 이 사람의 죄 문제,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조상들의 죄 문제, 부모의 죄 문제가 전가되었다. 이렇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은 이것입니다. 그가 지은 과거의 죄가 죄 때문이 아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부모의 죄가 전가되어서 이 사람이 고통을 겪는 것이 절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과거에 벌써 한 십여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우리 한국교회에 참 선풍을 일으켰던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뭐 이런 제목의 책이 나왔습니다. 이윤호라는 분이 지은 책인데, 책 내용을 그 살펴보면 에피소드가 몇 개 나오는데, 이 책을 쓰게 된 가장 큰 배경이 뭐냐면 이 좋아하던 친구분이 죽은 거예요. 이윤호라는 이 목사님의 친구가 죽었는데, 아, 이 친구가 죽은 이유가 조상의 죄는 후손에게 유전된다. 그 백오십일 페이지 이하의 내용에 보면 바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도 함께 유전된다. 아주 그럴싸한 맥락의 문장입니다. 또 하나는 유전적 죄는 죄의 뿌리를 끊지 않는 한 가계를 타고 계속 내려간다. 이런 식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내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책을 기독교 서점에서 막 구입해서 읽는 그런 선풍적인 인기를 끌기도 했었습니다. 그 백이십일 쪽에 심지어 어떤 표현이 있냐면, 제가 읽어드리면, 당신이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았다고 해서 당신의 모든 저주에서 해방된 것은 아닙니다. 뭔가 여기서부터 이제 어그러지기 시작하는 거죠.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다고 해서 모든 저주에서 해방된 것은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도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지 못하면 여전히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있게 된다. 이런 식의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게 이단 사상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이런 주장을 내세운 적이 절대 없습니다. 성경의 증언은 믿는 자는 더 이상 죄의 저주 아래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 말씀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정리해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확하겠습니다. 자, 이런 주장이 제기되기까지 유대인들이 또 구약만 아는 사람들이 오해한 구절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방송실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료 화면을 한번 보시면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요 문장, 그리고 민수기 십사 장에 아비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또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십팔 절 아비의 죄악을 그 후 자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라는 이 문장을 통해서 이 조상의 삶이 자손에게 전가된다. 그 죄의 저주가 자손에게까지 전달된다. 근거 본문을 삼는 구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의 모든 인간의 행위에도 예외 없이 적용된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정반대의 가르침을 지금 이 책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이 성경 구절의 공통점은 구약 성경에만 매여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언급된 율법의 저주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해 완전히 해결되었고, 하나님은 더 이상 조상의 죄에 대한 책임을 후손에게 묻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과 화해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죄의 저주는 끊어졌다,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 문제로 인한 저주, 그리고 부모의 죄로 인한 저주, 이 문제를 계속해서 언급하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런 율법의 저주 아래 있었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이 지금 신약의 이 성도를 상대하는 문제를 똑같이 바라보게 되면 큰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한하게 이 문제를 예수님과 상관없는 문제로, 아, 이 죄는 나 때문이야, 내가 저주를 받아서 그래, 또는 나 한 다리 건너서 우리 조상이 지은 죄 때문에 우리 가게에 흐르는 저주가 있어, 이렇게 위안을 삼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죄가 해소될 것으로 생각하고 접근을 그런 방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정권 통치를 위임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그야말로 탕감된 하나님의 은혜에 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놀라운 믿음의 현장이라는 것을 저와 성도님들이 아셔야 하겠습니다.
우리 구 장 삼 절, 구 장 삼 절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선언하시고 맹인의 이 앞을 못 보는 자리를 뜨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어려움이 생기면요, 내 과거에 무슨 죄 때문에 이 문제가 생길, 생긴 것이 아닐까. 사람들이 이상하게도 심리가 그렇게 갑니다. 내가 죄가 많아서 그래. 그리고 그렇게 문제가 풀리지 않을 것 같으면 우리 부모님이 믿음 생활을 잘못해서 그래. 우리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신앙생활을 안 해서 그래. 교회는 다녔지만 신앙을 잘못해서 그래. 뭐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한다는 거죠. 오늘날도. 그런 히브리적 사고나 우리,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진 그런 생각이 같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 위축되고 신자된 삶을 당당하게 이어가지 못하는, 뭐 예수님 명령하신 제자 명령에는 근처도 못 가고 그냥 죄에 대해서 애달파하기만 하다가 위축된 삶에 그냥 경고만 받은 채 옐로우 카드를 받고 그냥 위축된 삶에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죄에서 기억하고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 다 쓸데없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잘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우리가 이 문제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서 원인을 알게 되면 정확한 치료를 할 수가 있고 죄에 대해서 회개를 할 수 있고 회개를 통해서 고통에서 회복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신의 죄 문제를 풀어가면 제가 저, 처음에 말씀드렸던 죄 문제를 자기의 이 저주를 받은 것에서 그리고 조상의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바라보면요, 그 불교에서 말하는 인과응보라는 단어 아시죠? 사필귀정. 뭐 도덕과 윤리에서도 그와 같은 일들은 얼마나 잘 가르칩니까? 여러분, 성경이 도덕책과 같은 맥락의 가르침을 베풀려면 뭐하러 세상, 세상에 성경책이 우리 앞에 놓아져 있겠습니까? 절대 뭐 도덕 개념의 가르침을 우리에게 베풀기 위해서 이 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절대 아니죠. 그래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분명한 증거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은 여러분 내가 지은 죄의 결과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경우 이 문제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인물이 욥과 나사로입니다. 구약의 인물인 욥도 그리고 신약의 인물인 나사로에게 일어난 고통은 여러분 죄 때문이 아니죠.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습니까? 하루아침에 가족 식구들이, 자녀들이 다 죽고 집도 날아가고 재산도 날아가고 그럼 뭐 평생을 헌데를 앓으며 구걸하는 신세에 놓여 있었던 나사로의 이 문제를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설명해 나갈 때 우리가 분명히 이 죄 문제는 해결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다 환난의 때를 지냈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 두 사람에게 설명되니까 이를 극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가능해졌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 성도님들이 이렇게 죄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위축된 삶을 살아나갈 때 분명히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고통은 무조건 죄로 인한 결과로 치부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일어나는 고통의 분명한 목적은 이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고통의 문제가 다가온다. 심지어 죄 문제, 우리가 조상의 문제라고 생각했던 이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분명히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다가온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누가 너 죄 지은 적 없냐 이렇게 물어보면 여기서 떳떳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이 자신의 죄로 고민하고 깨끗해지려고만 노력을, 자기의 수고를 기울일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그러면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이 아까운 시간, 세월을 허송세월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의 이 가르침을 잘 받아야 합니다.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만 고민하고 자기의 노력으로 해결하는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머리로만 아는 사람이에요. 실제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쏟아 부어졌는가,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믿음을 어떻게 가져다 주었는가를 잘 생각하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벌어, 벌어진 일은 생각보다 엄청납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지금 구 장의 내용을 봤잖아요. 팔 장의 말씀에 이 부분이 엄청나게 쏟아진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의 과거 죄뿐 아니라 앞으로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괴로워만 하는 것이죠. 자구책으로 해결하려는 제안을 하는데 자신의 문제를 자신의 저주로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조상에게서 남 탓하려고 하는 그런 문제까지를 포함해서 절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으면 바로 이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죄로 인한 얽매임으로부터 해방을 받는다는 것이죠. 이 문제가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가 얼마나 놀라운 사건인지, 과거 나의 실수와 죄로 인한 괴로움, 또 죄로 인한 어두움이 나를 절대로 묶어두지 못한다는 그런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한 가장 큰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 믿음 안에 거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음을 가르쳐주는 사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 되셔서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내 인생에 개입하신 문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두 번째 화면을 한번 참고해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의 내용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죄를 깨닫게 하시는 분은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내 자구책으로 이루어져서 뭔가 시원함을 주는 방책으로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신 적은 절대로 없고요. 죄를 깨닫게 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강력한 죄책감으로 눌려있는 그 마음은 사탄이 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안에 이 두 가지가 충돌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롭게 이걸 잘 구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벌이신 사건의 위대함을 그 믿음으로 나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도 잘 알지도 못하는 일을 벌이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은 놀라운 능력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주로 인한 문제, 조상의 죄 탓으로 인한 문제만 돌리면 뭐가 빠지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이 빠지잖아요. 우리를 성령의 생명의 법으로 이끄신 이 예수님의 놀라운 사건의 역사가 쏙 빠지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은요, 날 때부터 맹인이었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어떤 상태인지 잘 모른다는 거죠. 본인이 맹인이라는 사실도 사람들이 말해줘서 알지, 사실은 날 때부터 맹인이었기 때문에 맹인의 위치가 어떤 위치라는 것에 대해서 이 사람은 잘 모릅니다. 나름대로 어쩌면 불편함이 없는 사람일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눈 뜨고 본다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맹인은 날 때부터 맹인이었기 때문에 빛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빛을 보다가 중간에 안 보이게 되면 빛을 알고 빛이 주는 혜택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빛을 보기를 간절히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맹인에게는 세상이 원래 캄캄한 줄 아는 것이죠. 아, 이런 것이구나. 캄캄한 대로 이렇게 살면 되겠구나. 그래서 여러분, 이 맹인들에게 가장 발달되는 감각이 어디에 있죠? 손끝에 있다고 합니다. 마치 손끝이 앞을 보는 듯이 감각이 굉장히 발달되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물이 이렇게 생겼고 저렇게 생겼고 예쁘다 못생겼다 뭐 이런 개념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은 어둠이기 때문에 어둠을 당연시하게 알았던 그에게 그 자신의 처지가 이토록 비참하다는 사실도 잘 모르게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이 알고 있을 이 비참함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빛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모습은 무엇을 이야기하려는 것일까요? 일 차적으로는 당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과 관련된 문제이고 이 차적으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음으로 가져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을 쏟아부어 주신 문제에 관하여는 전혀 생각이 없고, 이게 내 죄 탓인가? 내 조상죄 탓인가? 우리 부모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실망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 뭐 이런 자구책으로 자꾸만 이 문제를 극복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조금 앞뒤 문맥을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이 맹인을 고치기에 앞서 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팔 장 삼십이 절을 보실까요? 우리가 구 장을 읽었잖아요. 팔 장 삼십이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 그래서 이, 이 예수, 말씀이 예수님의 입술로부터 이제 선포되었는데 당장의 유대인들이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우리가 남의 종된 적이 없는데 예수님이 이상한 말을 하신다, 이렇게 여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과 똑같은 말인 거예요. 빛을 보지 못했으니까 빛을 보지 못한 맹인과도 같은 위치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게 도대체 우리가 종된 적이 없는데 뭘 우리가 뭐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말이냐, 이런 엉뚱한 대답을 웅성웅성 이렇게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날 때부터 맹인된 자의 모습이죠. 안타까운 것은 우리에게도 종종 이런 문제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탄의 세력 아래, 율법의 족쇄 아래에 있는 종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스로 영적인 소경인 줄 모르고 있는 우리의 상태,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요한복음 구 장은 믿음의 현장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쏟아붓는 신뢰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잘 알 수 있는 말씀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준 것이 바로 오늘의 사건이 되겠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맹인을 고쳐주셨을까요? 그것은 이 땅에, 땅에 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의 침을 뱉어서 진흙을 만들어 그 눈에 발라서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흙은요, 아담인 사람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피를 상징하는 그 침, 또 인간을 상징하는 흙이 섞어져서 하나가 될 때 이렇게 눈이 떠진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고 있는, 이것밖에는 이 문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얻게 될 구원을 이 맹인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목해서 볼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진행하는 모든 과정을 정작 맹인 자신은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저 이 예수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치료라는 결과를 선물로 거저 받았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우리는 은밀한 의미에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렸다는 사실을 잘 몰라요. 이게 생각하면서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사건을 제껴놓고 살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심각한 문제가 터져도 이게 내가 해결하려고 하고 안 되면 남 탓하려고 하고 조상 탓이라고 이렇게 몰고 가려고 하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죄 문제에 관여하셔서 이 모든 정죄에서 해방시켰다는 것에 대해서 제껴놓고 살 때가 너무나 많다는 사실을 오늘 요한복음 구 장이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맹인은 고침을 받을 당시에도 고친 이가 누구신지 잘 몰랐습니다. 심지어 고침받은 후에도 고치신 분이 누구인지도 잘 몰랐습니다. 그냥 유명한 선지자의 한 사람으로만 알았습니다. 후에 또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죠. 그래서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 보이시자 그 후에 이제 전혀 소경은 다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이 이천 년 전 본문의 사건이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런 생각도 없고요, 오늘을 살 때 아무 관심도 없고요, 진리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사는 사, 우리가 이 맹인 같은 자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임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셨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 보이시는 과정 중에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놀라운 이 열심 앞에 굴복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맹인같이 우리 자신을 그렇게 여겨가지고 죄의 문제를 저주의 문제로만, 조상의 문제로만 그렇게 탓하며 남 탓하며 지내는 우리들에게 십자가의 사건을 다시 짓이기시며 흙을 짓이기시며 우리의 눈을 발라주시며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똑같은 과정이 오늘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놀라운 십자가 사건 앞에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잘 돌아보십시오. 전혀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 생각지도 못했던 과정 속에 예수님께서 우리와 상관 있는 삶, 그래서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라고 또 믿음을 보이시며 내 손을 붙잡으시는 생명의 성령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손을 붙잡고 동행하자고 손을 내미시는 예수님의 손을 붙잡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도 믿음으로 손을 내미신 예수님의 손을 붙잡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 하늘나라에 어여쁜 신부로 신랑으로 서 계셔서 우리의 청혼을, 청혼의 손을 내미시는 예수님의 손이 우리에게 지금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맹인 같은 삶을 살고 문제가 터지면 자구책으로 자기의 노력과 수고로 공로로 어떻게 해결해 보려다 안 되면 주님 앞에 기어코 무릎을 꿇고야만 하는 이 연약한 인생에게 오늘도 이렇게 찾아오셔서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오늘 본문 안에 담겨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영안이 열려져야 하겠습니다. 본문과 똑같은 맹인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했던, 그래도 내가 나서야지, 그래도 내 힘이 낫지, 내 잔밥이 얼만데, 내 경력이 얼만데, 내가 이 문제를 해결했던 과거가 얼만데, 내가 얼마나 힘이 능력이 많은데, 이렇게 예수님을 제껴놓았던 삶에서 오늘 예수님이 맹인과도 같은 우리의 영적 영안을 열어주시며 우리에게 큰 가슴을 열고 다가오셔서 나의 어여쁜 신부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나와 동행하자. 내가 하려던 일 접고 내가 이룬 이 십자가와 부활의 영광이 너무 크니까 너는 내 손만 붙잡고 따라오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어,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며 함께 동행하자고 손 내미시는 예수님의 손 마주 붙잡고 남은 생에 나의 힘이 아닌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완전 해방시키신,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하신 예수님의 손 마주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적 맹인이었던 저희를 새롭게 눈뜨게 하시고 예수님이 이루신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 주인공들로 직접 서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 어여쁜 자가 되어 예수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은혜를, 특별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거저 주어지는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이고 예수님과 함께 생각하고 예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같이 생각하며 청종하여 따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앞으로의 삶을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삶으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의 모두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